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남부 양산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 강사 유영미입니다. 제가 이 한 최정수 한자속독을 만나게 된 계기가 저희 동생이 처음에 이 한자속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한번 동생이 배워보라는 권유를 하게 되어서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한번 보게 되었는데, 수업을 참여해서 보다 보니까 수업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건 정말 재밌어서 한번 나도 한번 해볼까 싶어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공부도 재밌고 하다 보니까 어, 괜찮다. 점점 하면 할수록 기억력도 좋아지는 것 같고 또 집중력도 없는데 집중력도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괜찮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제 강사 추천도 받아서 한번 해보고 학생들도 점점 점점 늘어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새 백인 클럽에도 들고 애들이 재밌다, 선생님 한자 속독이 너무 재밌어요 하는 소리를 자꾸 듣다 보니까 저도 보람을 느끼게 되고, 아, 이게 정말 되는 거구나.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아, 이 한자 속독은 되는 한 과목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이들도 점점 점점 처음에는 못하다가 점점 점점 잘해지는 걸 보게 되니까 아, 정말 되는 거구나 하게 돼서 점점 제가 더 아이들을 가르침에 있어서 더 보람을 느끼게 되고 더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한자, 최정수 한자 속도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오면 애들이 집중을 잘 할 수가 없어요. 집중을 못하고 집중한다 하더라도 저학년인 애들은 거저 한 오 초 정도 집중을 하게 되고, 한 고학년인 경우에는 한 삼십 초 집중하기가 그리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한자 속독을 계속 훈련을 시키다 보니까 아이들이 점점점 집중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길어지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일반 한자 속도, 일반 한자는 그냥 한자를 쓰는 거 모르는데 모르는 한자를 쓰다 보니까 잘 쓰지지도 않고, 이 한자 속독을 하면 이미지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미지가 기억된 상태에서 꺼집어내서 한자를 쓰다 보니까 한자 쓰는 것도 잘 쓰게 되고 기억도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들한테 이런 과정을 못했던 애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애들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부모님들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장기 기억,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그 순간도 길어지고 좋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어, 모든 부모님들이 다 똑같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무의미하게 생활을 하다가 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이제 가르쳐야 되니까 자기에 대한 어, 아이들에 대한 이제 책임감도 있고 점점 조금 더 아이들에게 요것도 좀 가르쳐 보고 싶고 저것도 좀 더 가르쳐 보고 싶다는 책임감이 생기다 보니까 나도 공부를 저절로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보고 있는 제 아이들도 어, 엄마가 이제 어, 공부하는 모습이라든지 점점 처음에는 늘 화를 내던 엄마가 어, 점점 부드러워진 모습이 보게 되니까 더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에서도 음, 가정에서도 웃지 않던 가정이 점점 점점 화목하게 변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 되더라고요.